그날따라 트로트계에 살아있는 전설 한혜진과 차세대 황태자 강문경이 함께하는 세대 통합 특집이 예고된 터라 관객석은 발 디딜 틈 없이 꽉 들어차 있었다. 명불허전 MC 남희석의 재치 넘치는 입담 아래 축제 분위기는 최고조에 달했고 모두가 즐거운 시간을 보내고 있었다. 하지만 그 누구도 이 평범하고 유쾌한 녹화 현장이 곧 역사의 한 페이지를 장식할 전설의 서막이 될 줄은 상상조차 하지 못했다. 모든 것은 MC 남희석의 장난기 어린, 그러나 운명적인 질문 하나에서 시작되었다. 사건의 발단은 정확히 녹화 중반부였다. 한창 분위기가 무르익었을 때 MC 남희석이 강문경을 향해 짓궂은 미소를 지으며 물었다. 우리 문경씨, 노래 실력이야 대한민국 최고인데 혹시 일본어로도 노래 가능하십니까? 순간 체육관의 모든 소음이 거짓말처럼 멎었다. 스포트라이트를 한 몸에 받던 강문경의 눈이 당황스러움으로 크게 뜨였다. 그는 잠시 말을 잇지 못하고 눈만 깜빡였다. 예상치 못한 기습 공격에 완전히 허를 찔린 표정이었다. 이내 멋쩍은 웃음과 함께 나온 그의 대답은 모두의 예상을 빗나가지 않았다. 아, 저 일본어는 잘 못하는데요. 그의 겸손한 고백에 객석에서는 안도와 재미가 뒤섞인 웃음이 파도처럼 번져나갔다. 그럴 줄 알았어. 괜찮아. 같은 응원의 외침과 함께 일부 팬들은 장난스럽게 그를 놀리는 분위기마저 연출했다. 모두가 이 장면을 단순한 예능적 해프닝, 잠시 웃고 지나갈 가벼운 소재쯤으로 여겼다. MC 남희석 역시 재치있게 상황을 넘기려던 찰나 아무도 예상치 못한 반전이 일어났다. 무대 뒤 제작진이 눈빛을 교환하더니 악단에게 무언의 사인을 보낸 것이다. 이내 흘러나온 전주는 모두를 경악게 했다. 일본 엔카의 전설, 후지오 티나의 나가사키는 오늘도 비가 내렸네. 엔카 중에서도 최고 난이도로 꼽히며 일본 현역 가수들조차 소화하기 힘들어하는 비운의 명곡이었다. 평소 같았으면 정중히 거절하고도 남았을 즉석 무대. 장내는 술렁이기 시작했고 강문경의 얼굴에는 당혹감이 역력했다. 하지만 그는 프로였다. 짧은 망설임 끝에 강문경은 결심한 듯 마이크를 굳게 움켜쥐었다. 체육관의 모든 이들이 숨을 죽인 채 그의 입술을 주목했다. 잠시 눈을 감고 호흡을 고른 그가 첫 소절을 내뱉는 순간 시간과 공간이 통째로 멈췄다. 체육관의 공기가 순식간에 바뀌었다.
일본어를 못한다던 사람의 발음이라고는 도저히 믿을 수 없는 놀랍도록 또렷하고 유려한 딕션이었다. 단순한 발음의 문제가 아니었다. 그의 목소리에는 수십 년간 비바람을 맞으며 한 사람을 그리워한 남자의 깊은 회한과 절절함이 그대로 녹아 있었다. 마치 그의 몸의 노래 속 주인공의 영혼이 빙의한 듯 손끝 하나, 미간의 주름 하나까지 완벽한 감정 연기가 펼쳐졌다. 객석은 충격과 전율로 얼어붙었다. 웃음기는 온데간데 없이 사라졌고 장내는 무거운 침묵에 휩싸였다. 카메라는 그 순간 역사의 한 장면을 포착했다. 한 할머니 관객이 소리 없이 손수건으로 눈물을 훔치고 있었다. 그녀는 옆 사람에게 떨리는 목소리로 속삭였다. 내 남편이 일본 사람이었어. 살아생전 이 노래를 들으며 항상 고향을 그리워하며 울었. 무대는 절정으로 치달았고 마지막 한음이 비수처럼 날아와 심장에 박히는 듯한 여운을 남기며 끝났다. 일 초, 이 초. 정적이 흐른 뒤 체육관 지붕을 뚫을 듯한 기립박수와 함성이 폭발적으로 터져나왔다. 유쾌하던 MC 남희석마저 입을 뗀 채 그대로 굳어버렸다. 그의 손에 들린 대본은 이미 아무런 의미가 없었다. 관객석 맨 앞줄에서 휴대폰으로 영상을 찍던 한 중학생은 넋나간 표정으로 중얼거렸다. 미쳤. 이건 진짜 전설이야. 이날의 무대는 방송 전 클립 영상으로 유튜브에 선공개되었다. 반응은 가히 폭발적이었다. 영상은 업로드된 지 단 다섯 시간 만에 조회수 삼십팔만 회를 돌파하며 온라인을 강타했다. 강문경 일본어 레전드, 전국 노래자랑 뒤집어놓은 나가사키의 밤 등 수십 개의 펌 영상이 에스엔에스를 뒤덮었다. 곧이어 일본 팬들의 댓글이 쓰나미처럼 밀려들기 시작했다. 이건 일본 가수를 넘어섰다. 한국 트로트 가수가 이토록 정확한 일본어 딕션과 감정선을 표현하는 건 처음 본다. 가슴이 아파 눈물이 멈추지 않네요. 그의 목소리에는 진심이 담겨 있습니다. 일본의 심장, 엔카의 혼을 완벽하게 이해하고 있다. 소름 돋는다. 놀라움은 여기서 끝나지 않았다. 익명을 요구한 방송국 관계자에 따르면 방송 직후 일본의 공영방송 네크 측에서 강문경의 소속사로 직접 연락해와 가을 음악 특집 프로그램 출연을 긴급 타진한 것으로 알려졌다. 또한 일본 교포들이 운영하는 트로트 팬클럽 커뮤니티에서는 강문경 일본 공식 무대 추진 서명 운동까지 벌어지는 등 단 한 번의 무대가 거대한 팬덤을 만들어낸 것이다. 대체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했을까? 녹화 후 대기실에서 만난 강문경은 뜻밖의 고백을 했다.
사실 올봄에 일본에서 작은 공연 제안이 있어서 혼자 엔카를 몇 곡 연습했었어요. 근데 오늘 무대에서 시킬 줄은 정말 몰랐습니다. 너무 당황했죠. 그의 말은 겸손했지만 무대에서 보여준 신들린 표현력은 단순한 연습의 결과가 아니었다. 그가 준비한 진짜 무기는 따로 있었다. 그는 단순히 발음을 외우고 음정을 맞춘 것이 아니었다. 노래 속 주인공의 삶 자체를 살아내는 연습을 했다고 고백했다. 가사에 등장하는 장소와 배경을 이해하기 위해 구글맵과 옛날 다큐멘터리 영상을 수백 번 돌려봤습니다. 노래 속 주인공이 어떤 표정으로, 어떤 속도로, 어떤 호흡으로 말할지를 계속 상상하고 또 상상했어요. 그날의 바람이 얼마나 차가웠을지를 상상하면 노래할 때 몸이 저절로 움츠러들어요. 그는 노래가 아닌 인생을, 기술이 아닌 공감을 연습한 것이다. 이후 유튜브에 올라온 영상에는 전문가들의 경이로운 분석 댓글이 달렸다. 곡의 도입부에서 눈을 감는 타이밍과 호흡, 이건 수십 년 경력의 엔카 대가들에게서만 나타나는 루틴이다. 매 소절 미세하게 템포를 조절하는데 그게 기계처럼 정확하면서도 무섭도록 자연스럽다. 복제 불가능한 무대다. 일본 NHK 한 피디는 내부 보고서에 이렇게 남겼다고 전해진다. 이 무대는 한국 트로트의 세계화 가능성을 넘어 한 인간의 감정 전달 기술이 어디까지 이를 수 있는지를 보여준다. 우리는 지금 단순한 가수가 아닌 위대한 이야기꾼을 만났다. 무대가 끝난 후 아직 방송되지 않은 또 하나의 장면이 있다. 한 일본 교포 가족이 강문경에게 다가와 작은 종이 상자를 건넸다. 그 안에는 낡은 녹음 테이프 하나와 손으로 꾹꾹 눌러 쓴 편지가 있었다. 이 테이프는 제 아버지가 천구백팔십삼 년에 직접 부르신 나가사키는 오늘도 비가 내렸네입니다. 아버지는 평생 한국을 그리워하셨습니다. 오늘 문경 씨의 무대를 보고 돌아가신 아버지가 다시 살아 돌아오신 것 같아 한없이 울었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그날 밤 숙소로 돌아간 강문경은 그 테이프를 조용히 재생했다. 낡은 스피커에서 흘러나오는 서툰 목소리는 그가 오늘 불렀던 바로 그 노래였다. 그는 그 자리에서 아이처럼 오열했다고 한다. 그건 누군가의 과거였고 그리움이었고 인생 그 자체였습니다. 이제는 제가 되었어요.
그것이 제가 무대에서 느꼈던 진짜 감정이었습니다. 사람들은 그가 준비한 진짜 무기가 화려한 테크닉이나 유창한 일본어 실력이라고 말한다. 하지만 틀렸다. 그가 숨겨온 진짜 무기는 타인의 삶과 감정을 온전히 자신의 몸으로 끌어안는 깊고 진한 공감의 힘이었다. 그것이야말로 이천이십오 년 칠월 이십일 안양의 한 체육관에서 펼쳐진 삼 분의 무대를 영원한 전설로 만든 유일한 이유였다.